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에스 오팔공 같은 모델은 삼천구백만 원, 네, 육팔공은 오천만 원 할인이, 리무진 같은 경우도 에스 오백이 삼천백오십만 원 할인, 지엘씨 팔천오십만 원인데 천오십만 원이 들어가서 네, 여기다가 수당이 오십만 원 더 얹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육천구백오십만 원, 지엘이 삼백 디 천삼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삼오공 가솔린 할인이 더 들어갑니다. 천팔백칠십만 원, 지엘이 사오공 쿠페 모델도 최대 이천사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. 지엘에스 오팔공 이천이백사십만 원, 네, 씨엘이도 할인이 천만 원 이상까지도 올라왔습니다. 씨엘이 카브리올레 역시 천백이십만 원까지 할인이 월등히 높이 올라왔고요. 사십삼 지티 이천백만 원, 육십삼 지티 에스 이 퍼포먼스 사천칠백만 원대로 네, 이큐비, 이큐이 모델들 일반 일시불 할인도 천사백오십만 원, 네, 이십육 년식 A 클래스는 할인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. 씨엘에이 이오공이 할인이 사백오십이 들어가는데 네, 오히려 칠천육백오십만 원짜리 이 클래스가 천삼백 할인이 들어가서 가격 차이가 얼마 차이가 안 납니다. 이십오 년식 이 클래스는 천오백삼십만 원 할인이에요. 네, 에이엠지 라인이고요. C클래스는 천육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에이엠지 라인 기준이고요. 아방가르드도 천만 원 할인, 이삼백 이상부터의 E클래스 이십육 년식은 할인이 많진 않습니다. 에스 삼오공 이십육 년식 천이백칠십만 원부터 네, 삼오공 디젤 모델이 오히려 천팔백만 원 할인으로 굉장히 높습니다. 그리고 에스 오백부터는 이천만 원대 후반에 할인이 들어가고 네, 이십육 년식 지엘이부터는 할인이 많이 들어가지 않으니까요. 네, 이 정도의 할인이라고 보시면 되고, 푸조 오공공팔이라는 차량인데요. 프로모션이 팔백십만 원, 거기다가 백만 원 이번 달 추가 할인, 거기다가 삼십만 원 payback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번 달은 전차종 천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칠천사십만 원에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네, 랭글러 스포츠도 마찬가지예요. 천만 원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, 육천이백칠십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구입이 가능합니다. 오인승 구천사백사십만 원짜리가 무려 이천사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포드 익스페디션 현재 천삼백팔십만 원 할인에 평생 엔진오일권이 들어가 있는데요. 내비게이터 이천팔백만 원 할인에 백만 원 캐시백이 붙어 있어요. 거기다가 평생 엔진오일권이 붙어 있고요. 에이 파이브는 신형으로 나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라서 칠백오십만 원까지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에스 파이브도 마찬가지고요. 큐 파이브 사백만 원까지밖에 할인이 들어가지가 않아요. 가솔린 모델들은 이백오십만 원까지밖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아우디 에이 식스 이트론 천만 원 이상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. 큐 포 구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
큐식스도 천사백만 원 할인으로, 에이쓰리 같은 경우는 육백만 원 할인이고, 에이세븐 무려 천칠백만 원 할인이 들어갑니다. 에이팔 무려 이천칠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우디 큐쓰리 와, 무려 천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서 큐세븐이 천칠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구천육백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구입이 가능하고요. 큐팔은 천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에이식스 현재 천삼백만 원 할인인데 아우디 에스 이트론 지티 천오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
이십육 년식 이 시리즈 그랑쿠페 이이공 M 스포츠 디자인 모델의 경우 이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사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. 이십오 년식 이이공 아이 럭셔리 모델의 경우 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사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. 사백이십 아이 모델의 경우 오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십육 년식 사이공 아이 쿠페 M 스포츠 프로 모델의 경우 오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. 이십육 년식 오이공 아이 모델의 경우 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. 이십육 년식 칠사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의 경우 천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. 엑스원 엑스드라이브 이십 아이 엑스라인 모델의 경우 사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. 이십오 년식 엑스투 엑스드라이브 이십 아이 M 스포츠 모델의 경우 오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. 엑스쓰리 엑스드라이브 이십 엠 스포츠 모델의 경우 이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. 이십오 년식 엑스드라이브 이십 아이 엑스라인 모델의 경우 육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. 이십육 년식 엑스파이브 엑스드라이브 사십 아이 M 스포츠 모델의 경우 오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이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십육 년식 엑스식스 엑스드라이브 사십 아이 M 스포츠 모델의 경우 팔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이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. 이십육 년식 엑스세븐 엑스드라이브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칠 인승 모델의 경우 칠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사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. 이십오 년식 아이파이브 이드라이브 사십 모델의 경우 팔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. 투아렉 삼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 모델의 경우 폭스바겐 금융 이용 시 천구백삼십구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팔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. 타사금융 이용 시는 할인이 이백만 원 축소됩니다. 투아렉 삼 점 영 티디아이 알라인 모델의 경우 이천삼백육십팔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구천사십만 원입니다. 골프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 모델의 경우 사백오십팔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삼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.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백이십구만 원 내려갔습니다. 이십오 년식 팔 점 오 세대 신형 골프 지티아이 모델의 경우 폭스바겐 금융 이용 시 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칠십오만 원입니다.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백만 원 내려갔습니다. 이십오 년식 아틀라스 이 점 영 티에스아이 칠 인승 모델의 경우 폭스바겐 금융 이용 시 칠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칠십만 원입니다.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칠백만 원 내려갔습니다. 할인 대신 무이자 육십 개월 프로그램 선택도 가능합니다.
이 모든 차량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제 영상은 백 퍼센트 광고이지만 여러분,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